안녕하세요. 채플린 최조셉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86세의 치매 환자분과 한 대화를 내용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이분이 이 캘리포니아의 이 오렌지 카운티 남쪽에 계시는 분이었는데, 이곳에 정말 시설이 너무나 예쁘고 잘 관리되어 있는 그런 Board and Care, 보통 이렇게 집 같은 것을 개조를 해서 그곳에 상주하는 관리인이나 간병인들이 항상 있는 그러한 시설입니다. 그런 시설에서 이제 계시는 분이었는데, 치매가 걸리셨음에도, 치매가 있으심에도 아직 초기 단계여서 의사소통이 충분히 가능한 분이었습니다. 이번이 처음 방문이 아니고 제가 이렇게 인사를 하니까 알아보시더라고요. 알아보시고 인사를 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데, 대화를 나누면서 이분이 외로워한다는 것, 소외감을 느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대화를 하면서 이분이 울기 시작하는데 정말 아기처럼 울면서 하는 말이, 내 딸이, 내 자녀들이 나를 이곳에 버리고 갔다. 내가 살던 집이 있었는데 내가 살던 집에서 나를 내쫓기듯이 내가 나오면서 이런 시설에서 살게 됐고, 내가 86년 동안 자기들을 돌봐줬는데 자기들은 나를 돌봐줄 생각을 안 하고 이런 곳으로 나를 내몰듯이 이런 곳에 혼자 나를 두고 갔다, 버려두고 갔다 라는 생각에 너무나 억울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해서 너무나 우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무슨 말을 하셨냐면은, 내가 정말 오래 살았으면 좋겠다. 내가 오래 살아서 내 자녀들도 내 딸도 본인도 본인 집에서 쫓겨나듯이 내몰리듯이 이러한 요양시설에 들어오게 돼서 이러한 것에서 혼자 쓸쓸히 외롭게 고립되어서 혼자 이렇게 고통받는 모습을 내가 오래 살아서 나도 내 딸이 그렇게 고통받는 모습을 보면 좋겠다라는 정말 그런 저주의 표현이나 마찬가지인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제가 그분과 이야기를 하면서 정말 놀랍기도 하고, 참 무섭기도 했던 게, 그런 말을 그 어머님, 그 86세 할머니께서 하셨다는 것보다, 아, 이게 치매구나. 치매 때문에 뇌 기능에 저하가 오고, 이렇게 필터라 그러죠. 그런 필터 같은 것이 제대로 작용을 안 하니까 본인이 해야 할 말, 하지 말아야 할 말, 그런 것도 구별이 안 되고, 네, 마음에 그런 고립감, 외로움, 소외감, 분노 이런 것들이 안에 설키고 얽히고 설킨 상태에서 그런 정말 자기 딸을 향해서 그런 저주의 표현까지 하게 되는 것을 보고, 아, 이래서 치매가 무서운 것이구나. 이래서 치매가 정말 본인뿐만이 아니라 주위에 있는 자기 가족과 친지들을 이래서 힘들게 하는 것이구나라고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그러한 경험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머님이나 아버님 치매 있으신 분들 돌보시면은 이러한 식으로 그분들의 말 때문에 마음에 상처를 받는 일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어머니가 아버지가 왜 이러실까라기보다, 아, 이게 치매구나. 치매 때문에 이러한 상황에 이러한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마 그 순간에 새로운 시각으로 여러분들이 그 상황을 아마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만약에 치매 때문이든 어떤 병 때문이든 어쩔 수 없이 그런 요양시설에 모셔야 한다. 그렇다면은 그분들이 외롭고 소외감 느끼지 않도록, 고립됐다는 느낌 들지 않도록 최대한 자주 방문해 주시고, 가끔씩 자주 방문하셔서 가끔 식사도 하고 같이 영화를 본다던가 시간을 보내셔서 그분들이 외롭다라는 느낌, 소외됐다는 느낌 최대한 받지 않으실 수 있도록 옆에서 잘 격려해 주시고 도와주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채플린 최조셉입니다.